미국이 금리를 내리는 순간 가장 먼저 반응하는 것은 금융시장이 아니라 환율입니다. 미국의 금리 인하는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이제 달러 수익률은 줄어든다는 신호입니다. 그 결과 글로벌 자금은 달러를 떠나 수익률이 더 높은 지역으로 이동하려 하죠. 이 자금 흐름은 곧 달러 약세를 불러옵니다. 달러가 약해지면 미국 제품의 가격 경쟁력이 높아집니다. 즉, 수출은 늘고 수입품은 비싸져 무역 수지 개선이 기대되죠. 하지만 여기서 문제는 시작됩니다. 유럽, 일본, 한국, 중국 등 수출 비중이 큰 국가들은 자국 통화가 강세로 전환되는 걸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통화 가치가 오르면 수출 단가도 함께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달러 약세에 맞서 자국 통화를 방어하거나 경쟁적으로 금리를 내리며 수출 경쟁력을 유지하려고 시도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단순한 통화 정책이 아닌 환율을 무기로 한 무역 전쟁으로 번지게 됩니다. 그 와중에 미국은 관세라는 또 다른 무기를 꺼냅니다. 달러를 약하게 만들면서도 중국산 전기차, 배터리, 철강, 반도체 등 핵심 산업에는 고율의 관세를 그대로 유지하거나 오히려 강화하고 있죠. 이천이십사 년 미국은 중국산 전기차 무려 이백사십칠 점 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무역 조정이 아니라 전략 산업에 대한 국가 차원의 봉쇄 조치라고 봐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미국은 한 손으론 금리를 내려 경기 부양과 자산 시장 활성화를 유도하고 다른 한 손으론 관세 장벽을 높여 해외 경쟁 기업의 진입을 막는 양면 전략을 펼치고 있는 겁니다. 이 전략은 중국, 유럽, 한국, 일본 등 주요 수출국들에게 크나큰 압력으로 작용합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떤 전략을 취해야 할까요? 금리 인하로 원화가 강세를 보이면 당위적으로 수출 기업은 가격 경쟁력을 잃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 자금은 한국 자산 시장에 더 쉽게 유입될 수 있고 고부가가치 산업에서는 브랜드 기술력 기반 경쟁이 가능해집니다. 특히 전기차, 배터리, 반도체처럼 미국이 공급망을 재편 중인 전략 산업에서는 한국이 핵심 협력국이자 중간 허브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이러한 기회를 실현하려면 환율, 금리, 무역 규제 등 복합 변수에 대한 민첩하고 전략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결국 금리 인하는 단순한 유동성 확대가 아닙니다. 그건 미국이 경제 패권을 지키기 위한 다층적 설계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지금 세계는 그 설계에 어떻게 반응할지 선택해야 하는 순간에 와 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 금리 인하가 반도체와 철강 산업에 어떤 구조적 충격을 주는지, 그리고 누가 기회를 선점하고 누가 뒤처지게 될지 살펴보겠습니다.